미래를 어, 저, 세상을 이어주는 청년, 미래를 어, 어, 열어주는 청년이라는 주제로 어, 송파 청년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어, 이 청년 축제 송파구에서는 예산만 좀 지원했습니다. 전부 우리 이조 어, 청년 네트워크 위원장과 운영위원들이 전부 기획하고 해서 부스부터 오늘 공연까지, 또 우리 이따 하는 공연은 우리 청, 송파의 어, 젊은 예술가들, Young Artist Working Group의 젊은 예술가들이 어, 출연해서 전부 정말 멋진 공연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송파의 청년들, 어, 청, 우리 송파의 청년뿐 아니라 어, 청년의 앞날이, 앞길이 어, 전 세계 어느 적으로 그 과거의 청년들처럼 그 기회의 창이 활짝 열려 있지 않습니다. 어, 자본이 아주 고도화되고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어, 점점 어, 청년들에게 어려워지는 세상이 되고 있죠. 어, 그러나 어, 그런 현, 어, 현실 거기에 매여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어, 누구의 도움을 거절할 것은 없지만은 우리 청년들이 스스로 자기의 운명을 개척하고 앞길을 나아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스스로 잘하고 또한 어, 기성세대, 어, 저희 같은 행정을 하고 정치를 하는 기성세대는 청년에게 열려있는 기회의 창이 조금이라도 더 열려지도록 그러한 노력을 하는 그러한 정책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 송파에서도 어, 젊은, 아까 사회자가 소개했습니다마는 어, 오십여 명의 젊은 청년들이 직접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어, 송파의 청년 정책에 참여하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회를 놓고 있습니다. 그런 것뿐 아니라 우리 무엇보다 우리 청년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앞으로의 자기의 운명을 자기가 개척하는 그러한 자유인, 스스로 운명을 개척하고 자기가 스스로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 청년이 되기를 무엇보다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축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